안녕하세요 여러분. 예, 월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어, 일단은 타이틀에서 보시다시피 일단 그 내용 전에 어, 오해를 하실 수 있어서 먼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저희 구독자분들이 사 분기 때 주식을 시작한 주린이 분들이라는 전제 아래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두 번째는 어, 지금 엄청 빠른 거거든요, 여러분. 그걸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원래 이 주식으로 돈을 벌려면 기본적으로 근성 있게, 예, 버티고 버텨서 근성으로 먹을 수 있는 그런 인내? 이런 게 반드시 필요한 거거든요. 어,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오늘 아침에 구독자분하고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이제 아무래도 이해는 충분히 합니다, 여러분. 예, 아이티엠처럼 예, 마이너스가 찍히니까 예, 어떡하냐라고 이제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야 물론 야, 그냥 예, 버티면 되고 어차피 매수한 지 이제 한 달 돼, 돼가는데 예, 일단 가지고 가자라고 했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오늘처럼 이제 동구바이오가 슈팅이 나왔잖아요. 이 동구바이오가 예, 동구바이오가 이제 무상증자 이슈, 이, 이슈로 예, 슈팅이 나왔는데 최소한 이제 반은 매도를 하시거나 아니면 요거를 이제 익절, 이익을 보고 파는 걸 익절이라 그러거든요. 익절을 하고 났을 때 아이티엠 반도체가 보기 많이 불편하면 그냥 요 아이티엠 반도체를 익절한 금액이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손절을 함으로써 종목을 정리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거는 개인의 선택이지만 만약에 계좌 정리를 좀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수익이 났을 때 정리를 조금씩 해가는 것도 뭐 괜찮은 방법이다 저는 보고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꼭 명심하셔야 되는 게, 예, 주식은 근성, 인내, 투자 아이디어가 깨지지 않는 이상 예, 버텨서 먹는 습관이 돼야지만 여러분들이 주식수에서 롱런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 더 말씀드리면 예, 여러분들이 꼭 요 분산 투자의 중요성을 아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저희가 투자 아이디어가 깨지지 않는 이상 예, 버티면 먹을 수 있다라는 좀 자신감을 얻는 투자 습관을 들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참고하시고 어, 자기 종목들을 하나하나 이제 돌려보시면서 혹시라도 실수해서 소수 종목에 집중돼 있다면 이렇게 수익난 종목이 있을 때 조금 정리도 하고 계좌 정리를 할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요. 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뭔지 충분히 아실 거라 보고, 자, 맞점들 하시고 뭐 오늘도 이번 주도 자, 여러분 모두 화이팅 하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도 투트랙도 화이팅!